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에 목동 종로학원에서 재수를 해서 백분위 230점대에서 285점대로 상승하여 고려대학교 화학과에 합격한 오승호입니다. 저는 현역 시절에 수시를 이용해서 6종합을 썼다가 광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재수를 결심하였을 때 처음에는 신촌에서 하려고 했으나 주변에 놀거리가 너무 많아서 공부에 집중하기 힘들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차라리 학원과 유명 지역 중에서 그나마 가까운 목동에서 재수를 하자고 결심했어요. 저 고등학교 때 학원쌤의 추천, 선배님들의 추천에 의해서 그중 목동 종로학원에 재수를 하게 되었어요. 목동 종로는 담임관리 시스템으로 학생들을 밀착 관리해 주셔요. 그래서 학생 관리에 철저한 것 같아요. 개개인을 항상 챙기고 열심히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상담이나 종례 때 충고, 조언 등을 아끼지 않고 자주 해주셨어요. 심지어 저 같은 경우엔 담임쌤과 주변에 살아서 직접 차를 태워주시기도 했었어요. 그리고 학원을 다니다 보면 슬럼프가 자연스럽게 오게 되어 멘탈적으로 힘든 날들이 생기는데 방금 말했듯이 담임쌤이 차를 태워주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셔서 많이 해소가 될 수 있었어요. 또한 남녀 대화 금지를 통해 공부하는 분위기를 잡기에 굉장히 좋았어요. 그래서 반 친구들과도 친해지기 힘들었고요. 그리고 자습 시간에 남녀층을 나눠서 공부하도록 하고 독서실도 성적 우수 학생들에게 제공해 10시까지 자습하기에 불편하지 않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았어요. 아침에 영단어뿐만 아니라 핵심 체크라는 20분짜리 미니 모의고사, 영어 듣기, 비문학 독해 공부까지 하게 해서 아침 시간에 나태해지지 않고 공부에 바로 몰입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. 그리고 주말에는 항상 학원에 나와서 자습이 필수였는데 그것이 지칠 때도 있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쌓인 자습 시간이 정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목동 종로학원에는 DSR이라는 플래너 계획 리포트가 있는데 그것과 플래너를 개인적으로 이용해서 내가 하루에 공부하는 계획, 공부 내용 상기, 시간 관리 등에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요. 귀찮아도 최선을 다해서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. 재수종합학원을 다니며 N수를 하다 보면 회의감, 우울감 등이 느껴질 때가 분명 오기도 하는데 그럴 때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만을 생각하기보단 현재 내가 이만큼 공부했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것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항상 공부에 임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목동 종로가 그저 공부를 가르치기만 하는 학원이 아니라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라고 항상 케어를 열심히 해주신다는 것을 항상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